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실속 있고 실매물 이제 막 들어온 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매매단지는요, 지금 보이신 건물이죠. 지상 지하 십 층 건물에 만 대가 넘는 중고차가 전시되어 있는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 확실하게 좋은 차입니다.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에 옵션도 좋고 색깔도 좋고 주행거리 좋죠. 가격도 참 좋은 차입니다. 쏘울을 가져놨습니다. 쏘울이 이렇게 월 이렇게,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죠. 바로 쏘울 부스터, 부스터 최근 연식입니다. 등급은 바로 노블레스입니다. 당연히 일 점 육이죠. 일 점 육 터보, 터보 노블레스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천이십 년 일월에 육만 칠천 킬로미터 신세계 확실한 무사고 차량 가솔린, 바로 터보 부스터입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쏘울 부스터입니다. 일 점 육 디자인 좋고 색깔 좋고 옵션까지 좋은 차죠. 외관부터 보면서 설명드릴 텐데요. 전면 유리 투명하고 깨끗하죠. 깔끔하죠. 본네트도 깨끗합니다. 라이트도 이렇게 불 환하게 잘 들어오죠. 에이치아이 램프입니다. 그리고 범퍼도 깨끗하고 그릴도 이렇게 멋있습니다. 안개등도 잘 들어오고요. 앞모습 보더라도 뭔가 좀, 네, 귀엽고 암, 깜찍합니다. 디자인 좋습니다. 성능도 좋고 색깔도 예쁜 디자인, 그리고 빨간색 아트 컬렉션이 되어 있죠. 네, 이게 포인트죠. 후측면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밑에도 또 이렇게 빨간색 티가 있고 뒤에도 있는데요. 아트 컬렉션, 아트 포인트를 준 겁니다. 빨간색으로. 문콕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파란색 뽁뽁이도 있습니다. 흰색이 좀 깨끗합니다. 깔끔하고 색깔도 좋고 디자인도 멋있고 타이어 상태를 휠도 깨끗하고 휠도 이렇게 멋있는 휠입니다. 관리도 편하고 아기자기하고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쏘울 모양 참 좋습니다. 색깔도 좋고 가성비 참 좋습니다. 뒷모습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후, 후미등 불 잘 들어오죠. 이렇게 길게 뻗은, 네, 길게 뻗은, 네, L자형 길게 뻗은 황소뿔처럼 길게 뻗은, 네, 후미등 불 잘 들어오죠. 트렁크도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작동이 잘 됩니다. 범퍼도 깨끗하고 머플러도 이렇게 가운데 한 개로 모아 있어서 아주 이쁩니다. 뒷모습 보더라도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깨끗하고 깔끔한 이미지의 실용적인 차 쏘울을 보고 계십니다. 실내를 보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시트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흠집도 없고 쿠션 이게 사용감도 거의 없을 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만져보면 느낌도 좋습니다. 전동 시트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뒷좌석입니다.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를 깔 정도로 신경을 썼던 차입니다. 천정도 깨끗하죠. 시트도 깨끗하죠. 바닥도 청결하죠. 이렇게 실내도 뒷좌석도 깨끗하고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청결합니다.
핸들은 이제 D자형입니다. D자 이렇게 위에 밑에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죠. 그리고 D자로 되어 있는 핸들이고요. 핸들 왼쪽에 오디오 컨트롤 기능, 핸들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은 기본으로 되는 겁니다. 주행거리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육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이십 년에 육만 칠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고요. 보니까 위에 저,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차선 이탈 방지 센서까지 있습니다. 실내를 보겠습니다. 대시보드 위에 깨끗하죠? 깔끔하죠? 시트도 심하게 울거나 주름 제거나 겹쳐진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센터 fascia 주변도 깨끗하고요. 바닥도 청결합니다. 실내가 이렇게 깨끗하고 청결하고 디자인도 좋고 깔끔한 이미지 아주 좋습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내비게이션 기능에 후방 카메라 기능 작동이 잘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미지근한 바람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기어봉 손잡이 바로 밑에 보시면 버튼 시동입니다. 아우디가 보통 기어봉 손잡이 옆에 버튼 시동이 있는데 쏘울도 그렇게 버튼 시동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기능, 통풍 시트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이 다 됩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죠? 노란색, 빨간색 경계선이 있기 때문에 아주 관리하기도 편하고 후진할 때, 주차할 때 큰 도움이 되는 거고요. 전면 유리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그냥 꽂기만 하면 됩니다. 블랙박스는 앞뒤 이 채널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더욱 안심이 가죠. 트렁크를 봤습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의자는 육 대 사로 분할되기 때문에 레저 활동도 가능하고요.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도 충분합니다. 넓고 깨끗하고 청결하고 트렁크 아주 아주 트렁크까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 보겠습니다. 엔진 보시면 부동액도 보시면 양도 적정하죠. 깨끗하죠. 그리고 상태도 좋죠. 에어컨 히터 잘 나오죠. 가솔린이라서 조용하죠. 배터리도 좋죠. 흠잡을 게 없습니다. 연비 좋죠. 터보라서 힘도 좋고 가격도 좋고 성능도 더 좋은 바로 쏘울 부스터 엔진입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보고 계십니다. 타이어 휠을 보겠습니다. 육만 칠천 킬로미터지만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너무너무 좋은 차입니다. 성능을 볼 텐데요. 전손, 침수, 영업 이력은 아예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요. 자동차 그림 보시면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습니다. 하체도 이렇게 깨끗하죠. 이 차는 성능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미세누유, 주행거리, 사고 유무 확실하게 보장이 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지금 보신 차는 실매물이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시운전 마음껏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되는데요. 결정만 하시면 당일 등록, 이전 등록, 보험가입 출고가 가능하고요. 계약도 가능합니다. 결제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 차를 구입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 뭘 준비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런 내용들은 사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 이제부터 결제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결제 방법은 현금, 할부, 카드가 있습니다. 현금으로 하시게 되면 현금 영수증, 세금계산서 둘 중 하나는 의무적으로 저희가 발행을 해드립니다. 카드는 카드 결제, 직접 오셔서 결제를 해야 되고요. 할부는 개인 신용정보, 고객님의 신용정보, 차를 구입하시고자 하는 분의 신용정보, 즉 저희 할부 직원과 상담을 해서 이율, 개월수, 금액, 한도를 안내 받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법에 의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 우리 고객님과 할부사와 직접 면 상담을 통해서 본인 인증 거친 다음에 할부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할부 상담한다고 해서 막 신용에 이상이 있거나 기록이 남는 건 아닙니다. 그건 가조이기 때문에 무관하기 때문에 안심하십시오. 할부 개월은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육십 개월까지 가능하고요. 중도 상환도 가능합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도 가능합니다. 할부 이자 한도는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 할부 회사와 충분한 상담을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할부 회사, 취급하는 회사는 케이비국민은행, 농협캐피탈, 메리츠캐피탈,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파이낸셜, 또 이런 여러 가지 금융권, 여러 가지 또 금융회사와 제휴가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리가 있습니다. 최저금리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우리가 자동차 보험 견적 낼 때도 각 회사별로 금액이 조금씩 틀린 것처럼 이 캐피탈도 고객님의 신용 정보를 가지고 약간의 이율이랄지 또 조건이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 할부회사에서 고객님의 최적화된 은행 캐피탈로 연결해 드려서 우리 고객님에게 최선으로 최상의 서비스, 최저 이율 이렇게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할부 진행하면 바로 당일 출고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할부 이외에도 또 여러 가지 어, 할부는 한도 이외에서 마음껏 이용할 수가 있고요. 더 거기에서 이제 앞으로 진행 사항은 어떻게 되냐. 또 차값 필요하죠? 이전비가 필요합니다. 이전비에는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이 필요한데 차값, 이전비, 그리고 보험료 이 세 가지가 꼭 진행돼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입금되거나 돈이 들어왔을 때 차가 바로 당일 출고가 됩니다. 차값, 이전비, 그리고 보험료 세 가지가 들어간 것이고요. 당일 차를 보신 다음에 출고도 가능하고 아니면 당일 계약만 하시면 며칠 후에 차 출고 가능합니다. 그것은 우리 고객님의 선택하시면 되고요. 또 지역에 따라서 우리 고객님에게 편의를 제공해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가능합니다. 계약하시고 차 받을 때는 편안하게 댁이나 회사 원하신 곳에 요청만 하시면 제가 차를 다 정비까지 해서 가, 가져다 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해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번 하지 않도록 해드립니다. 또한 할부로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직접 오지 않고 먼저 차를 정하신 다음에 상담을 한 후에 방문하시거나 저희가 차를 가지고 와서 상담을 해드립니다. 무작정 오신 다음에 차 구입하지 마시고 할부는 먼저 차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상담을 받은 후에 차가 변경될 수 있지만은 그렇게 상담을 받으시면 참 진행이 빠르고 좋습니다. 차가 마음에 드는데 나중에 할부를 하겠다 그러면 혹시라도 우리 고객님 정보에 따라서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가장 먼저 차를 먼저 어느 정도 정하고 그에 따른 상담을 하신 후에 할부 진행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립니다. 지금 보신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먼저 실매물인지 먼저 팔렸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상담을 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지금 보신 차 외에도 더 많은 차가 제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오셔서 동급 차량 마음껏 골라보시고 그 중에 한 대 고르시면 충분하게 상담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우리 고객님과 함께하는 중고차 대통령, 오늘도 정성껏 실매물로 우리 고객님에게 보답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쏘울 보셨습니다. 쏘울 등급은 부스터입니다. 쏘울 부스터 일 점 육 터보의 노블레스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죠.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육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이십 년에 육만 칠천 킬로미터 흰색의 완전 무사고 차량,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버튼 시동, 통풍 시트 다 있는 차. 흰색입니다. 깨끗하죠? 이런 차를 사셔야 후회 안 하십니다. 특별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